지난주 제가 옆구리, 여자친구 옆구리 만지고 그 다음에 개인지 말인지, 그게 말이었던가 보죠. 그래서 말 그 옆구리를 툭 불어난 상처가 났는지 뭐 암덩어리인지 제가 그 만지면서 측은하게 여겼던 내용이 있었는데, 그 옆구리 만지는 것이 두 번씩이나 보여드렸는데 그 옆구리는 15 가로 라인을 뜻한다고 합니다. 공부를 하셔가지고 15 가로 라인의 숫자를 뭐 당번으로 나온 건 15, 17, 19이지만 어쨌든 15 가로 라인을 잘 마킹하셨나 모르겠습니다. 자, 오늘 꿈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섭이라는 친구가 안경점을 무슨 동에 이제 분점을 냈다고 하네요. 저 술 소주 한 반병 마신 듯 합니다. 술 취한 것 같지는 않고 지나다 보니까 별명 똥장구리라는 친구가 술가게에 있네요. 저는 술이 없다라고 하는데 그 쌍둥이 술을 달고 나오는 친구, 50% 확률을 지니고 있는 이 친구가 가슴에서 술병 몇 병을 꺼냅니다. 그래 종이컵에 따라준 술을 마시고 보니, 그러다 들여다보니까 일단 술맛은 밍밍하고 재를 떨었나 재 조금 보이나, 그런데 그 종이컵은 깨끗해 보여요. 혹시 재떨이 아닌가 생각해 봤습니다. 책의 사각 형태가 이제 눈에 들어왔고요. 또 중간 상인으로 납품업체에 도매함으로써 도매 이익을 본다는 내용이 있습니다. 두 번째가 아니고 두 번째 장입니다. 해머로 들이치니 우리는 그 시골 말로는 돌꽝이라고 합니다. 그 피레미, 제 눈에는 쉐리로 보였어요. 그 피레미 한 마리가 비실하고 기어 나옵니다. 깊은 웅덩이인데 거대한 고기가 기어 나와 잡습니다. 또 보입니다. 도명인지 둘째인지 어릴 때 방바닥이 냉골인데 이불 덮어주고 또 안아줬는지는 기억은 좀 확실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나서 그놈이 뭐 잠에서 부시시 깨어났나 그 정도도. 그 다음에 조그마한 돌 바위 위에 양말, 겹 양말을 벗으려는 부분, 요 정도까지 꿈입니다.
자, 첫 번째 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풀이. 아주 옛날에 꿨던 이 친구, 대섭이라는 친구는 37을 달고 나오는 친구입니다. 섭이 보통 이제 불꽃 섭자에 해당하니까 불화 두 개 이렇게 붙이고 쓰는 불꽃 섭자. 그렇기 때문에 그 밝은 거 중에서 가장 큰 수, 그래서 37로 예전에 풀었던 친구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뭐 지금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고, 그래도 뭐 그 7 정도는 달고 올려나 모르겠습니다. 뭐 우리 전 회차에서 불과 연관된 거 19가 있었기 때문에 혹시 또 뭐 2월수에 대한 건 아닌가도 생각을 해봅니다. 안경점이니까 이제 8과 15 역시 뭐 둘 다 2월수에 해당하네요. 자, 분점을 낸다는데 분점 낸다는 의미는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습니다. 저가 술 소주 반병을 마셨네요. 자, 그러면은 일단 술을 마셨으니까 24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반병 정도라 그러면은 보통 반컵, 반병 그러면은 뭐 12, 12와 연관되어 있습니다. 일단 뭐 아직도 주초니까 더 지켜봐야 되겠죠. 그러면 중요한 거는 제 프로필이 11, 5, 특히 이제 5 세로 라인의 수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어떤 수가 걸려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똥장군, 그냥 진짜 똥 푸는 사람 아니고 별명입니다. 예, 이 친구 일전에 한번 나왔을 때는 26으로 똥과 연관해 가지고 26을 달고 나왔더구만요. 똥장군을 상징하는 수는 따로 있습니다. 근데 이건 친구 별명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. 우리 그 황병관 구독자님 꿈에 다리가 아주 튼튼해 보인다라는 꿈이 있습니다. 혹시 다리가 아니라 허벅지를 상징하는 것이 26이거든요. 그래서 혹시 허벅지를 말씀하신 건 아닌지 한번 댓글 부탁드려 보겠습니다. 종아리 부분이 튼튼하다고 했는지 아니면 허벅지 부분이 튼튼하다고 했는지, 그럼 26도 한번 생각해 볼만 하겠죠? 역시 뭐 술가게 그대로 뭐 그냥 19 됩니다. 자, 나 술 없다. 그대로 여기 그대로 24 없다는 얘기가 나오네요. 나한테는 없다 이겁니다. 자, 쌍둥이 술을 달고 나오는 이 친구 50% 확률 도전을 해봅니다. 가슴에서 술 몇 병을 꺼내서 이제 마시자고 합니다. 자, 술 몇 병을 꺼냈다는 건 제가 어떻게 풀어야 할지 모르겠고, 혹시 뭐 20번대 몇 개의 술을 얘기하는 건지 뭐 정확하게 아직은 모르겠어요.
근데 이제 종이컵에 따라준 술을 마시고 들여다보니 들여다보다 뭐 10과 제 상징 풀이로는 10과 연관되어 있습니다. 근데 그 재를 떨었나? 재가 조금 보이나? 그런데도 뭐 그런대로 종이컵이 깨끗해 보였거든요. 종이컵 요 정도 보겠습니다. 그런데 혹시 그것이 재떨이가 아닌가? 재떨이 상징수는 27입니다. 제 큰형님 전 꿈에서 보였던 큰아빠, 큰형님, 우리 큰형님 생일수가 27에 해당합니다. 자, 술맛은 밍밍하다. 밍밍한 것도 역시 뭐 맛이니까 역시 이번 주도 뭐 2월수 준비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대체로 2월수 꿈들이 꾸어지고 있는데 모르겠어요. 어쨌든 주초니까 보겠습니다. 책의 사각 형태 벌써 16은 버렸다고 했죠. 그죠? 그러면 책 사각 형태가 이상하다. 사각은 그냥 4로도 풀 수 있지만 요 사각 형태는 요 글씨 모양 그대로 7로 풀이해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역시 좀 이상한 형태가 아닌가. 그러면은 27하고도 연관해서 풀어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중간 상인으로 이제 납품업체 그 도매 이익을 본다고 했으니까 역시 돈과 연관해 가지고 36이나 27, 그럼 또 27이 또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네요. 강조한다고 또 뭐 또 무조건 당번으로 가지는 마십시오. 사실 또 27은 저 생각했던 것이 문종이 주먹으로 뻥 칠 때 그 문종이가 하얀 문종이가 찢어졌지 않습니까? 흰 것이 흰색이 이상해졌다. 그래서 27 그때 말씀은 안 드렸지만 꿈으로 나타나니까 이제사 큰형님 프로필하고 연관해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 다음 해머로 돌을 치니, 우리 돌꽝이라 한다고 했는데 뭐 연장으로 하면은 15가 되겠지만 저 보통 해머 같은 경우는 큰 쇠뭉치 같은 경우는 저는 뭐 예전에 33이 나오고 걸리던데 혹시 모르겠습니다. 피레미 셰리가 비실 기어나와 죽는지 어쨌든 자 이제 일단 중요한 거는 17도 2월수가 또 고민이 됩니다. 이게 한 마리 또 기어나와서 죽어요. 그래서 셰리 셰리 셋 2 해서 32가 죽었나? 자, 이렇게 한번 음으로 생각해 봤습니다. 32 꿈에 대한 건 없습니다. 자, 깊은 웅덩이 상징수 10에 해당합니다.
거대한 고기가 기어 나와요. 거대한 고기, 뭐 향어니 뭐니 큰 고기들은 30, 상징수가 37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냥 뭐 물고기만 생각해도 되고, 뭐 다른 거 그냥 뭐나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제가 하다 보니까 고뱅이가 아파서, 고뱅이 무릎이 아파서 잠깐 이렇게 일어섰습니다. 다리 좀 펴고요. 이 거대한 고기 그럴 때 37로 나왔거든요. 그래서 뭐나 앞에 나왔던 대섭이란 친구하고 연관해 가지고도 역시 뭐 비슷하게 37이 연관되고 있습니다. 자, 중요한 거는 그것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 부분입니다. 도명인지 이제 도명이 5월 3일이라고 했고 이름자로 풀면 17이라고 했었죠. 그죠? 길, 도자, 길, 그 다음에 7, 명, 밝은 것 7에서 또 역시 2월수가 걸리는 이름자인데 근데 뭐 둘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도명이 같았어요. 어릴 때, 조그만 한 때인데 그 방바닥이 냉골인데 냉골 차다, 차갑다. 결국 콜드수 중에 하나에 해당하는 것이 37 중에 하나예요. 37 참 굉장히 오랫동안 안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냉골인데 이불을 덮어 줍니다. 추우니까. 그래서 뭐 16은 뭐 버렸고 17 계속해서 또 뭐 연관해서 보여주고 있네요. 그래서 뭐 이놈 생일수가 덮여졌는지 안아줘 가지고 또 뭐 12와 연관된 것인지 뭐 내지는 12, 21 정도가 있는지 이거는 뭐 그냥 한번 그냥 써봤습니다. 자, 이렇게 밤에 잠에서 그냥 계속 자는 게 아니라 잠에서도 부시시 깨어난 걸로 기억하니까 뭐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. 그죠? 어쨌든 이건 2월수니까 뭐 2월 꿈을 확실하게 꾼다면은 2월수 조합해서 한 번씩 해보면 되니까 그건 뭐 어려운 거 아닙니다. 뭐 기본수 아니더라도 뭐 주변수 생각하면 되니까. 그 다음에 조그만 돌 바위 위에서 제가 양말을 벗습니다. 근데 그 양말이 겹 양말이에요. 보통 양말이라 그러면은 연번을 나타내셨습니까? 연번. 연번 징후 요번에도 나옵니다. 연번 앞에서 문에 제가 주먹으로 뻥 쳤을 때 부딪혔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것도 연번.
저번 회차에서 둘째가 책상 밑에 있는 핸드폰을 발로 뻥거더 찼잖아요. 그럴 때도 역시 연번, 아주 쉽게 연번 징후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. 단지 이제 겸양말이다. 양말을 상징하는 건 13이나 14인데, 특히 저는 이제 14로 잘 걸리는데, 양말을 벗으니까 14도 좀 불안해 보이는 듯 합니다. 자, 그래서 양말을 완전히 뭐 벗었냐 안 벗었냐 뭐 요 문제는 뭐 더 봐야 되겠죠. 그래서 혹시 뭐 만에 하나는 아니고 연번이 나온다면 또 뭐 한 두 군데에서 내지는 혹시 뭐 3연번까지, 어따 너무 큰 과도한 풀이는 안 됩니다. 어쨌든 한번 생각은 해봤습니다. 조합하다가 혹시 뭐 이런 조합이 나오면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